안녕하십니까. 지난 23일 9.19 남북 군사합의를 전면 파기시킨 북한은 즉각 최전방 감시 초소를 복원시키고 병력과 중화기를 투입하는 등 휴전선 일대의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국방부는 지난 24일 북한이 동부전선 최전방 GP를 복원하는 정황을 우리 지상 촬영 장비와 열상 감시 장비 등으로 포착했다고 27일 밝혔습니다. 남북한은 2018년 9.19 남북 군사합의를 통해 비무장지대 감시초소 GP에 대한 시범 철수를 했지만은 북한은 지난 23일 합의 파기를 선언했습니다. 군 관계자는 27일 기자들과 만나 북한군이 9.19 남북 군사합의에 따라 파괴했던 비무장지대 최전방 감시초소 GP에 병력과 중화기를 다시 투입하고 감시소도 설치 중인 것으로 확인했다고 밝히고 우리 군의 감시 장비로 촬영한 사진들을 공개했습니다. 군이 공개한 사진에는 북한군 병력이 감시소를 설치하는 장면, 진지에 무반동총으로 추정되는 중화기를 배치하는 장면, 병력이 야간 경계 근무를 서는 장면 등이 담겨 있습니다. 이 관계자는 예전에 GP를 파괴하기 전에 감시소가 있었는데 그것을 다시 만드는 것으로 추정된다며 하얀 목재를 만들고 얼룩무늬로 도색했다고 전했습니다. GP 파괴 후 병력과 장비가 모두 철수했는데 북한군이 장비를 들고 가는 모습도 보인다며 원래 GP 내에 무반동총, 고사총 등 중화기가 있긴 있었는데 무반동총을 들고 가는 장면이 식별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야간에 열상 장비로 찍어보니 진지에서 북한군 병력이 경계 근무를 서는 장면도 식별됐다고 말했습니다. 군 당국이 카메라와 열상 장비로 촬영한 사진으로 북한군 동향을 공개한 곳은 9.19 군사합의 이후 파괴됐던 동부전선의 한 GP였습니다. 군 관계자는 군사합의로 파괴하거나 철수한 11개의 북한군 GP들이 모두 비슷하다고 전했습니다. 남북한은 5년 전 체결한 9.19 남북 군사합의에 따라서 비무장지대 내에서 운영 중이던 각각 11개의 GP 가운데 10개를 완전히 파괴했고 한 개씩을 병력과 장비는 철수하고 원형을 보존했습니다. 따라서 비무장지대 내 GP는 북한 측이 160여 개에서 150여 개로 남측은 60여 개였던 것이 50여 개로 줄어든 상태였습니다.
우리 정부는 지난 21일 북한의 군사정찰위성 발사에 따른 대응 조치로 9.19 군사합의 중 우리 군의 최전방 감시 정찰 능력을 제한하는 비행금지구역 설정 제1조 3항의 무효화를 22일 선언했습니다. 이에 북한은 지난 23일 9.19 군사합의에 구속되지 않겠다며 이 합의에 따라 지상, 해상, 공중에서 중지됐던 모든 군사적 조치들을 즉시 회복하겠다며 군사합의의 파기를 선언했습니다. 북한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이날 기사에서 윤석열 괴뢰 역적 패당이 미국과 일본 반동들을 등에 업고 반공화국 전쟁 도발 책동에 미친 듯이 매달리고 있다며 이 같은 불장난 소동을 9.19 남북 군사 합의를 난폭하게 위반하는 극히 도발적이고 위험천만한 적대 행위의 발로라고 비난했습니다. 노동신문은 괴뢰 지역 남한의 외세 핵전쟁 돌격대 특등 앞잡이인 윤석열 역적 패당이 등장한 이후 전쟁 연습은 실전 단계에서 더욱 위험천만하게 광란적으로 벌어지고 있다. 훈련할 때 미국의 핵 전략 무기까지 한반도에 공공연하게 전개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북한 문제 전문가 김태우 칼럼니스트는 지난 21일 북한이 한국과 일본의 반대와 유엔 결의를 위반하면서 군사 정찰 위성 발사 도발했던 것은 철저한 사전 기획과 시나리오에 따라 진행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 논평했습니다. 지난 5월과 8월에 정찰위성을 발사했다가 실패한 북한은 11월 22일부터 12월 1일 사이에 군사 정찰위성을 발사하겠다. 낙하물은 서해의 두 곳, 필리핀 동쪽 태평양상 한 곳이라는 것까지 일본 해상보안청에 알려준 뒤에 11월 21일 밤에 발사했습니다. 어쨌든 이 한편의 도발 드라마로 9.19 남북 군사합의서는 휴지가 되어서 역사 속에 파묻히게 됐고 1991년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을 정식 폐기하는 문제도 함께 쓸려나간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심각한 문제는 언제나 우리 국내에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정부가 대북 억제 조치를 취하려고 할 때마다 어김없이 남북 간의 위기를 조성한다느니 경제에 영향을 미친다느니 북풍몰이를 한다느니 하며 여론몰이를 하면서 무조건 못하게 막는 부류가 적지 않습니다. 전문 지식이나 식견이 있는 것도 아니고 결과에 대한 책임을 질 위치에 있지도 않은 일부 정치꾼들과 여론몰이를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떠밀리거나 망설이다가 제때 대응 조치나 꼭 필요한 조치를 취하지 못한다면 제대로 할 수 있는 일이 몇 개나 되겠습니까? 대북 문제는 물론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중죄를 저지른 지도급 정치인들의 반국가적 이적 행위와 중대한 범법 행위를 과감하게 다루지 않으면 국민적 신뢰와 지지 기반을 잃게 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지도자는 소명의식과 굳은 신념, 무거운 책임감을 갖고 매듭지어야 할 일은 분명히 매듭지어야 뒤가 깨끗해진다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